고요.
어떠세요?
어, 저는 굉장히 어려운 질문인데요. 사실 여배우, 지금 생각나는 건 딱 한 가지가 여배우라는 어떤 호칭이 없다면 어, 모든 시상식에 여우주연상과 남우주연상이 따로는 없다. 그러면은 상은 하나가 되고 공동수상을 줘야 되나? 뭐 이런 <laughs> 생각이 자꾸 들어서 왜 똑같은 네.
아, 근데 그때 생각이 나요. 갑자기 은지 씨 보니까 우리가 작년 정동진 영화제에서 만났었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제 영화를 상영을 하고 어, 땡그랑 동전상이라고 관객상을 그때 받아가지고 너무 기뻐가지고 흥분하고 막 이랬던 적이 있었는데, 그래가지고 그 정동진에 이제 해 뜨는 그 일출을 보면서 소주 마시고 막 이렇게 분위기를 한껏 예, 달아올랐어요. 그때 은지 씨도 굉장히 이제 그 영화제를 즐기면서 정말 민낯으로 편하게 입고 그 해 뜨는 아침까지 어울려 있었어요. 그래서 은지 씨가 막 물총을 쏘면서 신나게 노는데 누가 지나가면 제 저랑 같이 있던 어떤 사람이 그랬어요. 아우, 여배우가 저렇게 저렇게 괜찮아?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말을 듣는 순간 굉장히 전 너무 자유로워 보이고 좋았거든요. 은지 씨가 여배우, 난 여배우니까 이게 아니고 정말 같이 영화하는 동료이고 영화하는 친구이고 영화인으로서 한 사람으로서 거기에 잘 어울리고 있었어요. 만약에 남자 배우가 그러고 있었다면 와, 저거 배우 정말 뭐 리더십 있어, 성격이 좋아 이랬겠죠. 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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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벽까지 그렇게 사람들이랑 어울리면서 참 어, 성격 좋더라 어, 이랬겠죠. 근데 여배우가 그러니까 그 사람도 은지 씨를 좋아하는 마음에 얘기한 거예요. 그렇지만 걱정스러운 표정, 표현으로 어, 여배우가 어, 괜찮을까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괜찮아, 누가 안 잡아가. 어때? 조, 좋은데. 그랬어요. 그리고 그런 태도가 저는 은지 씨가 이박 삼일을 연출을 하고 그런 과정에서 더욱더 만들어졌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네, 그, 그런 정신과 그런 것이 그 영화 속에도 다 들어있다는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제가 그때 많이 취했고요. <laughs> 네, 저도 어, 주변 의식을 좀 하는 편인데 그때는 너무 취했고요. <laughs> 네, 이렇게 정리하는 걸로 하고.
아니, 개구리 잡는 걸로 한번 하시고 이제 어, 밤새 하나씩.
저도 선배님 말씀하신 대로 그런 얘기 많이 들었거든요. 아, 여배우가 여기서 왜 이래? 뭐 여배우가 뭐 음, 아니 왜 그런 얘기를 하지? 어, 항상 의아해하고 그러면 좀 여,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아, 여배우라는 게 뭘까? 그런 척을 한번 해볼까? 해보면 또 여배 뭐 배우인 척한다, 뭐 여배우병 걸렸다 또 그럼 어떻게 하라는 거야? 그래서 예, 애중간한 <laughs> 애중간하게 가야 된다.
애매한 <laughs> 어, 애중간한, 애중간하게.
아, 나는 애중간하게 <laughs> 얼굴대로 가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냥 어쨌든 제가 그냥 마음 먹기 그냥 나 연기자로서 어, 잘 살아가고 있으면 그냥 그런 제 스스로 그런 생각을 없애버리면 남들도 봐주는 그런 게 없어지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예.
음, 시간이 되게 재밌는데 되게 아쉬운 것 같아요. X를 더 이젠 안 된다는 강렬한 표현인 거지. 예, 예, 예. 당장 나가라는 뜻인 것 같은데, 그런가요? 예, 아쉽, 되게 재미, 전 되게 재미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죠? 음. 또 다음 작품 만들어 주셔서 또 만나요.
이게 지비가 매일 하니까요.
예. <laughs>
하루하루 너무너무 진짜 다르네요. 이제 저도 처음에는 지비가 이렇게 매일 이어진다고 생각했을 때, 아, 그 얘기를 또 하고 또 하고 또 해야 돼? 이거 어떻게 하냐? 이렇게 생각했어요, 진짜. 근데 그게 아니라 정말 지비의 세계는 무궁무진하네요. 오늘은 또 달랐고 너무 정말 재밌었고, 네, 지비는 내일도 계속됩니다.
예.
<laughs>
네. 아, 여배우는 오늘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정말 드문 귀한 작품 나와서 너무 반갑고 이렇게 여러분의 관심 속에서 많이 많이 여러분들께서 봐주시면 좋겠어요. 예, 너무 시간이 없어서 우리 다 인사 못하죠.
네. 아.
예.
어, 영화가 이렇게 여배우라는 어떤 직업의 특성 뭐 이런 걸로 이제 보여졌지만 저는 보면서 되게 크게 봤던 게 어쨌든 꿈이라는 게 있고 현실에 부딪히더라도 결국에는 오늘도 달린다 이런 느낌이 들었거든요. 이제 현실에 부딪혀도 항상 어, 즐거운 마음으로 달리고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예. 어, 배우 오늘도 많이 홍보해 주세요. 네.
저는 어저께, 아, 그저께인가 보고 오늘 또 봤는데 볼 때마다 느낌이 너무 새로운 것 같아요. 그리고 선배님을 너무 애정하기 때문에 예, 이 영화가 오래오래 장기 상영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많은 에스엔에스 홍보글 또 예매, 뭐 네이버 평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사랑하고 든든한 후배들 덕을 보고 사네요, 지금. <laughs> 네, 너무 고맙고요. 그 앞으로 제가 두고두고 갚아 어떻게 돈 급하면 언니한테 연락하고 <laughs> 감독님도 급하면 연락하세요. 제가 네, 팍팍 그 너무 감독님도 제가 한국에서 진짜 애정하는 감독님 중에 한 분인데 이렇게 아, 응원 와주셔서 모더레이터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끝까지 아, 열광적인 gv 분위기 만들어주신 관객 여러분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그러면은 여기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돌아가세요.
늦은 시간까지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준비한 예, 메시지 마그네틱.